아? 내 곁에만 머물러요. 떠나면 안 돼요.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. 아, 모르겠다 노래 이거.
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도 하늘에 그려요.
불어온 <clears throat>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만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. 떠나지 말아요.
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별들이 있습니다. 그 별들을 부러워하며 살지 마시고 여러분이 별이 되십시오. 언젠가 하늘에서 빛날 여러분을 응원하며 크락이와 홍남이가 부릅니다. 소녀들이여, 좋은 꿈 꾸세요. 어이. 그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도 하늘에 그려요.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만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. 떠나지 말아요.
에이, 여러분이 언젠가는 화성에 갈 것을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. 에이, 화성은 비유법입니다. 누구에게나 화성은 여러분이 꿈꾸는 목표이고 도달점입니다. 언젠가 모두가 화성 갈 거니까! 여기서 바로 노래 갑니다. 한 곡 더 갑니다.